교차로 우회전 통행 방법. 오늘은 교차로에서의 우회전 통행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회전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 교통사고와 단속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구간 중 하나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법 해석과 단속 기준이 강화되면서 예전에 행하던 운전 방법들이 지금은 위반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교차로에서 우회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보행자 우선 원칙입니다. 차량은 언제나 보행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특히 우회전 차량은 보행자에게 항상 양보하는 위치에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럼 실제 교차로 우회전 방법에 대해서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교차로 전방 신호가 적색등일 때입니다. 첫 번째 만나는 횡단보도 신호등이 녹색등일 때는 일시 정지 후 보행자가 없으면 서행으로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적색등이 들어왔을지라도 보행자가 있으면 지나갈 때까지 기다립니다. 첫 번째 만나는 횡단보도 신호등이 적색등일 때는 서행으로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만나는 횡단보도 신호등이 녹색등이라면 일시 정지 후 주위를 살피고 서행할 수 있습니다. 단, 횡단보도 앞에 보행하려는 사람이 있거나 횡단보도를 보행하는 사람이 있으면 지나갈 때까지 정지 후 기다립니다. 둘째, 교차로 전방 신호가 녹색등일 때입니다. 첫 번째 만나는 횡단보도 신호등이 적색등일 것이며 일시정지를 안 해도 되고 서행으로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만나는 횡단보도 신호등이 녹색등일 때는 일시정지 후 주위를 살피고 서행할 수 있습니다. 단, 횡단보도 앞에 보행하려는 사람이 있거나 횡단보도를 보행하는 사람이 있으면 지나갈 때까지 정지 후 기다립니다. 셋째, 우회전을 지시하는 신호등이 별도로 있는 경우입니다. 우회전 신호등이 별도로 있는 경우에는 신호등의 지시에 따라야 합니다. 적색불일 때는 정지하고 녹색불일 때는 서행하면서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단, 횡단보도 앞에 보행하려는 자가 있거나 횡단보도를 보행하는 자가 있으면 지나갈 때까지 정지 후 기다립니다. 넷째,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우회전 방법입니다. 스쿨존에서는 신호와 상관없이 횡단보도 앞에서는 무조건 정지합니다. 이것은 운전자가 작은 키의 어린이를 식별하기 어렵고 어린이들이 횡단보도를 갑자기 뛰어드는 경향이 있다는 점을 고려한 것입니다. 주위를 살피고 횡단보도 신호등이 적색등일 때는 서행으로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단, 횡단보도 앞에 보행하려는 자가 있거나 횡단보도를 보행하는 자가 있으면 지나갈 때까지 정지 후 기다립니다.
위에 살펴본 바와 같이 우회전 시에는 각 상황에 따라 대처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우회전 시 핸들 조작과 시선 처리도 중요합니다. 핸들을 돌리기 전에는 반드시 우측 사각지대를 한 번 더 확인해야 합니다. 뛰어오는 사람이 없는지, 오토바이나 전동 킥보드가 사이로 비집고 들어오는지 꼼꼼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회전할 시 운전자가 꼭 기억해야 할 핵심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있으면 다 지나갈 때까지 무조건 일시정지. 횡단보도 신호등이 녹색등일 때 무조건 일시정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신호와 상관없이 무조건 일시정지. 서행과 사각지대 재확인 습관화. 이 네 가지만 지켜도 우회전 사고의 대부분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안전 운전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오늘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